하루 전날인데 기분이 어떻습니까? 어, 살짝 걱정도 있고 그다음에 내일 떠나기 때문에 좀 설레기도 합니다. 문어는 어디가요? 문어나안 먹는데. 야왜 티켓 십사장에 티켓 안 먹는데? 아, 의전사 왜나 때려? 시내도 안 들어간 거거든요, 지금. 네, 그리고 몽골이 어, 지금 IMF 중무예요 IMF라고 뭔지 아는 사람. 수술, 수술하는 게올라가 받을 수 있는지 얼마 안 된다는 거죠. 다들 조원해서 다녔고 주무하다가 지금

한 번만 부가 어왜 그러세요 모친소야 <목소리도> 아, <목소리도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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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어나자마자 <laughs> 카메라 들르노

아요

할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곳에 와서 우리 친구들에게 사역할 수 있게 주신 저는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사역을 시작하고 사역을 하고 있는데, 우리가 전하는 사랑으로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, 거기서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다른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또 다른 선교사역으로서의

자, 바로 가시! 작품 하나 만들자. 작품 <laughs> 하나 만들자. 아, 안 돼요. <웃음> <웃음> 아! <웃음> <웃음>

아 진짜. 아 거기 앉아 보세요. 처리가 자꾸 저. 뒤에 뒤에 나무를 잡쳐야지. 이제 응. 나무 잡고. 아, 뒤에 나무 연결이 안 되는데. 비기형인 对呀，确实。 있어요? 아, 나기다 네, 기다리기다 여기 시끄럽죠? 여기 좀 이상한데요.

그래 봐요. 빨리 돌아 우리 목사님 한방 찍어야 될것 같은데. 끊는 아, 걸? 내가 아, 뭘 진득기 들어갈 것 같아, 오늘. 지금 이미 있을 것 같아, 오 같아 오늘. 쟤, 오오빠저 오늘. 쟤, 오늘. 갈게요. 쟤, 오늘. 쟤, 오늘. 쟤, 오늘. 쟤, 거 여기 또 앵간 아픈 네있잖이인가요가다분것 같은데. 4나인가땀나지가4봐가4분가부터인가4좀인까요 응? 아, 어? 그런데 어, 흙이 이만큼씩 나오는데? 제가 그러니까 흙 이렇게 하면 털리잖아요. <laughs> <왜 이렇게 불러? 웃음> 아, 준비가 진짜 많아. 볶아진다, 볶아진다. تنهنجي کاهرابا